안녕하세요. 제이조 경영연구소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주식 관련 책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의 경우 제가 책을 소개할 때는 책 자체를 소개하기보다는 책의 내용을 정리하고 제가 직접 써먹어 본 뒤 구체적인 방법론을 알려드리곤 하는데요. 이번에는 그보단 책 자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런 방식으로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 이 책의 내용은 있는 그대로 써먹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데다가 모든 부분이 이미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어서 핵심 내용을 다시 요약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즉, 책 내용을 있는 그대로 가져와야 하는데 400페이지가 넘는 내용들을 다 가져오더라도 각 부분에 대한 추가 공부나 연습 없이는 그대로 써먹을 수 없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뉴욕 주민의 진짜 미국식 주식 투자인데요. 이 책은 미국에서 헤지펀드 트레이더로 일하고 있는 저자가 자신의 일을 최대한 얕게 설명해 놓은 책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모든 부분을 다 자세히 보기보단 전체적인 틀과 맥락을 습득한 뒤 각자에게 필요한 부분에 한해서 더욱 꼼꼼히 정리하여 추가 공부, 실습을 통해 디테일과 깊이를 더하는 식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책의 전체적인 구성과 인상 깊었던 내용 몇 가지와 같이 보면 좋을 책을 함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미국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설명으로 시작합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떤 특징을 가지며 한국 주식시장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등에 대해 설명합니다. 다음으로 이 책의 본 내용이자 가장 많은 지면을 차지하는 부분인 미국 기업의 공시자료와 밸류에이션에 대해서 다룹니다. 저자에 따르면 최근 몇 년간 주요 공시와 어닝콜만 제대로 읽어도 기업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미국 주식 투자에서는 공시자료를 보는 것이 중요하고 이 자료가 아주 투명하고 신뢰도가 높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분석해야 하는 공시자료로는 IPO와 관련된 자료인 S1, S11, 기업 연간 보고서인 10-k, 분기 보고서인 10-Q, 상시 변경사항 보고서인 8-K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인수합병 시 봐야 하는 보고서, 주식 등의 대량 보유사항 보고서 등 특수 상황에 꼭 확인해야 하는 공시자료들에 대한 설명도 있습니다. 이런 기업의 공시자료를 가장 빠르게 조회하는 방법은 구글에서 회사명에 Investor Relations, 즉 IR을 함께 입력하고 검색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공시를 읽고 기업을 이해한 다음 이를 투자에 적용하는 일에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동시에 당신에게만 알려주는 고급 정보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고급 정보를 찾고 진짜인지 아닌지 고민할 시간에 이런 공시자료를 분석하는 것이 더욱 낫다는 뉘앙스의 내용이 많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밸류에이션 파트에서는 이런 공시자료를 통해 왜 이 기업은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지, 이 주식은 지금 싼 건지 비싼 건지를 알아내기 위한 방법을 알려줍니다.
밸류에이션이라고 하면 주로 기업의 재무적 자료를 보고 가치 평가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정말 중요하게 봐야 하는 지표나 그 지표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이런 밸류에이션을 하는 것이 주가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가를 예측하기보다는 가치를 예상하고 재무제표의 숫자 뒤에 숨은 스토리텔링과 경영진의 전략적 의도를 읽어내는 것에 가깝습니다. 때문에 기업 재무를 분석할 때는 숫자만 보고 판단하는 단편적 비교는 지양하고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여러 변수를 이해하고 그런 요인이 큰 맥락에서 주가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스스로 판단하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자는 친절하게도 각 섹터별 주요 지표를 소개하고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의 목표나 방향을 잡기에 큰 도움이 되는 원칙 내지는 철학도 소개를 하는데요. 사실 영어로 된 미국의 공시자료를 확인하고 회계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한 재무제표를 분석하는 것도 꼭 필요하고 앞으로 공부와 연습을 통해 발전시켜 나가야 함은 분명하지만 미국 주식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몇 가지 원칙과 방법들이 더욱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목표 수익에 관한 것인데요. 사실 최근 코로나 이후 워낙 많은 주식들이 급등하고 테슬라, 가상화폐 같은 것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사람들의 눈이 높아졌습니다. 즉 한 번에 몇십 퍼센트씩 수익을 내는 것이 일반적인 것처럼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프로들도 하기 힘든 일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만약 본인이 꾸준히 매년 몇십 퍼센트씩 수익을 낼 수 있게 된다면 장담컨대 전국의 모든 증권사, 자산운용사에서 높은 연봉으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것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민사고를 나오고 미국에서도 명문대라 할 수 있는 펜실베니아 대학교 경제경영학사과정 와튼스쿨을 2년 반 만에 조기 졸업을 하고 글로벌 경영전략 컨설팅 회사 맥킨지를 시작으로 JP모건, 시티그룹 투자은행 부서, 부동산 사모펀드 등을 거치며 투자업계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헤지펀드에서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로 일하시는 투자업계를 아주 잘 아시는 분인데도 일반인이 현실적으로 쫓을 수 있는 수익률은 연 8에서 10% 정도라고 했습니다. 물론 저자는 화려한 이력답게 훨씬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겠지만 투자를 전업으로 하지도 않는 우리 같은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수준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항상 추구하는 수익률은 S&P 500보다만 잘할 수 있게, 즉 아무것도 안 하고 지수를 사는 것보다는 더 높은 수익률을 내자는 마인드로 투자에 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투자 수익은 종목 성별과 투자 전략에서 오는 게 아니라 리스크 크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리스크 대비 수익 가능성에 대해 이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때문에 모든 투자 상품과 전략의 기본은 리스크를 이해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리스크는 단순 손실 가능성이 아닌 수익 변동성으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또한 기대 수익률과 리스크는 양의 상관관계가 있을 뿐 어디에도 인과관계가 존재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를 혼동해서는 안되며, 리스크 수용도가 곧 리스크 감당 능력이라고 잘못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위험 회피 성향이 높은 보수적인 투자를 선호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고수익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위험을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 위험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도 가끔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자신이 뭔가 도전 정신이 뛰어나고 모험을 즐기는 사람인 것 마냥 스스로를 아주 자랑스럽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막상 그로 인해 무슨 일이 터지면 감당 못하고 우는 소리를 합니다. 그럴 때면 사실 좀 답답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의 리스크 수용도는 큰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차이가 나는 것은 리스크 계산 능력입니다. 감당 못할 리스크를 수용하는 사람은 도전적인 것이 아니라 바보입니다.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나폴레옹이 한 말이죠. 이 문장과 나폴레옹의 업적을 생각해보면 나폴레옹은 리스크 수용도가 매우 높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나폴레옹은 작전을 짤 때 위험을 실제보다 더 크게 계산해서 겁쟁이처럼 짰습니다. 주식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인 듯합니다. 리스크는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계산하고 헤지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도 리스크 헤지 방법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는데요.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정액 분할 투자와 포트폴리오 분산과 조정, 감정의 배제, 장기 투자입니다. 사실은 제가 저의 투자 기법을 소개해 드리면서 다 한 번씩은 말씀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 효과에 대해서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액 분할 투자는 타이밍을 맞출 필요가 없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고 평균 매도 단가는 올릴 수 있게 합니다. 가치주, 성장주 모두 기업 가치에 중점을 두되 시향에 따라 비율을 조정하는 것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최선의 방법이며, 이는 과열된 자산으로 조정장이 오기 전 자동 수익 실현이 가능케 하고 시장 상황이 어떻게 변해도 방어 수준의 수익률을 유지해 리스크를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은 주식 투자의 최대 적입니다. 감정을 최대한 배제하고 주식을 사고 파는 매매 수익이 아니라 주식을 구입해 장기 보유하는 데서 얻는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리스크를 떨어뜨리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 외에도 이 책에서는 채권과 금 보유, 대출에 대한 저자의 의견 등 리스크 대비 수익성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내용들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마음 같아서는 저도 이 책의 내용들을 충실히 실행해서 여러 공시자료를 확인하고 재무제표 분석을 통해 투자를 해보고 그 결과를 정리해 소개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과가 나오기까지 시간도 많이 걸리는 데다 솔직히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만으로는 바로 실천이 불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투자를 10년 넘게 해왔고 영어 공부도 꾸준히 해오고 있기 때문에 공시 자료를 찾거나 재무제표를 이해하는 데 크게 어려움은 없지만 저 또한 이를 충실히 이행하기 위해서는 추가 공부와 훈련이 필요한데 미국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더더욱 이 책만 봐서는 그대로 하지 못할 것입니다.
때문에 저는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하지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시고 필요한 부분을 보다 심층적으로 파고들어 추가 공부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 책과 같이 보면 좋을 책으로 같은 저자가 집필한 디앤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저자의 투자업계 생활을 이야기로 풀어낸 에세이입니다. 때문에 어떤 정보나 지식을 얻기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재미있게 읽은 책입니다. 미국 투자업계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미국 드라마로 빌리언스가 있는데 이 미드도 투자업계에 대한 이야기인데 책 디앤서는 이 미드에 나오는 인물 중 한 명의 실제 이야기같이 생각되어서 더욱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 외에도 영어 공부라든지 재무 공부, 또 초과수익 바이블이라는 책 같은 것들을 참고해서 같이 보게 된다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